자, 이제 5번이죠, 5번. 자, 각변환에 관한 얘기 좀 해보자. 무슨 얘기?
각변환.
각변환. 각변환 하기 전에 좀 다르게 할 거기 때문에 기하적인 성질을 좀 입히기 위해서 기본을 좀 먼저 하나 설명해 줘 볼 테니까 봐봐. 세타가 이렇게 있어. 세타가 하면 너희들 머릿속에 저게 뭐야 이렇게 하지 말고 세타가 표현하는 동경을 1사분면에 한번 더 보세요. 머릿속으로. 알겠어? 얘가 표현하는 동경을 1사분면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라고. 알겠지? 이해했어? 이게 시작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세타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세타. X축 대칭이죠? 동경이 X축 대칭 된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동경이 X축 대칭이 된다라는 얘기는 코사인은 X좌표지, 사인은 Y좌표죠. 맞아? 그럼 코사인 입장에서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사인 입장에서는 바뀌겠네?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빼기 세타랑 같은 거야? 이해 안 해? 알겠죠? 이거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거야 지금. 사인 세타는 사인 빼기 세타에 빼기를 달아야 같은 거야? 물론 그래프로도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건 또 다른 기하로 생각하는 방식이야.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죠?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얘는 뭐야? 너.
Y는 X 살짝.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뭐야? 자, 이렇게 생각하세요. 얘네 둘이 더해봐. 더하면 얼마야?
아, Y는 X
2분의 파이죠. 더해서 2로 나누면 4분의 파이네.
네.
합이 일정하잖아. 그럼 4분의 파이의 대칭이지? 맞아 안 맞아? 쟤는 세타는 4분의 파이의 대칭인 거고, 걔를 좌표에서 보면 y는 x에 대칭한 거네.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러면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무슨 좌표야? x좌표죠.
네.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그걸 대칭한 게 세타로 표현할 수 있는 거지. 만약 대칭하면.
네.
그러니까 사인 세타가 되겠네. y는 x 대칭하면 x좌표 y좌표가 바뀌는 거 아니야?
네.
생각할 수 있어 없어?
네.
생각할 수 있겠지? 다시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뭐라고? 세타하고 무슨 대칭이라고? y는 x 대칭이라고. 그럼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x좌표잖아. 이쪽에서 y좌표가 되니까 사인 세타라고. 그럼 실제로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사인 세타로 옛날에 외웠잖아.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하죠? 자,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뭐야? 나도 한 100명 있어. 100명이 아니라 한 50명만 있어도 좋겠다. 나도 내 반에. 부럽다. 야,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말로 해 실행 새끼야. <laughs> 승질났어요. <laughs> 어떻게 되죠? 그거 말로 해. 90도 회전 이동이죠.
아, 네.
세타에다가 2분의 파이 더하면 90도 돌아가면 되잖아 이렇게.
네.
이해해요 안 해요? 이해하죠? 예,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90도 회전이에요. 90도 회전되는 이동을요, 지수로그 함수에서 한번 설명해 줬죠? 어떻게 하면 된다고?
Y는 X
y는 x에 대칭을 하고 저걸 저 상태라면 y축 대칭해버리면 되네.
네.
이해해요 안 해요?
아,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그러면 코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머릿속에 연상해 빨리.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네.
너네 배 봤냐 지금? 안 보였지? 이렇게 <laughs> 있는 거죠. 요 새끼 x좌표잖아. 그럼 이 새끼 빼기 달면 일로 오지.
네.
빼기 달면 일로 오고 다시 대칭하면 이 새끼 y좌표 되는 거죠.
네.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럼 사인 세타랑 같겠네. 이해하노 안 하노? 이런 생각 할 수 있지? 조금 어려운 생각이니까 연습 좀 해. 집에 가서 논리 정연하게 이렇게 생각하란 말이야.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여기 있어. 대칭하면 이렇게 갔다가 y에서 대칭하면 이해했지? 오케이. 자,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뭐가 돼요? 파이 마이너스 세타 y축.
Y 축
와우, 성우 잘했어요. 택시 잘못한 친구. y축 대칭 이해하죠? 맞죠? 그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x좌표니까 세타 입장에서 보면 빼기 코사인 세타네. 맞아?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y좌표잖아. 그냥 사인 세타네. y좌표는 대칭해봤자 안 변할 테니까. 이해했어 안 했어? 되지? 그럼 파이 더하기 세타는 뭐예요? 180도 회전이죠. 180도 회전이란 얘기는 원점 대칭이네. 이해해야 하네. 동경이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코사인 파이 더하기 세타는 뭐랑 같아? 코사인 세타에 빼기 단 거랑 같네. 이해했어 안 했어? 사인 파이 더하기 세타도 빼기 단 거랑 같겠네. 이해하냐 안 하냐?
네.
뭔 소린지 알겠어요? 요렇게 기하적으로 좀 해석하는 거를 연습 좀 해. 알겠죠? 문제 풀 때 써먹을 거니까. 이해하죠? 네. 그래서 이제 해봐. 자, 사인에 마이너스 세타, 코사인에 마이너스 세타 해보세요. 얘를 세타로 표현해보라고. Y축 세타로 표현한다는 얘기는 X축 대칭한다는 얘기죠. 그럼 Y좌표는 부호가 바뀌어야죠.
마이너스.
맞죠? X좌표는 부호가 안 바뀌네. 맞아? 기울기는 어떻게 돼? 역수가 되는 거지? X축 대칭하면. 맞아 안 맞아? 아니 해봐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아, 부호가 바뀌는 거구나. <laughs> 그죠? 부호가 바뀌네.
네.
이해해야 하네.
네.
뭔 소리인지 알겠어?
네.
이렇게 연습을 좀 하자고. 자, 그 다음에 사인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래. 자, 얘는 무슨 좌표라고? Y좌표라고. 근데 세타하고는 무슨 대칭하는 거라고?
Y는 X.
y는 x 대칭하니까 얘는 코사인 세타가 되겠네. Y좌표로 x좌표로 바뀌어야지.
네.
맞죠? 코사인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그럼 뭐가 돼? 얘는 y좌표잖아. 대칭한 거니까 x, 저기 얘가 x좌표니까 y좌표로 바뀌어야지.
R
이해하노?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기울기잖아. 그럼 y는 x 대칭하면 기울기가 역수라고 그랬지? 그러니 탄젠트 세타분의 1, 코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해 안 해? 뭔 소리인지 알겠어? 각변환을 뭐로 연습하고 있는 거야 지금? 기하로 연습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사인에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야. 맞지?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세타하고 90도 회전이동이지.
네.
맞아? 그럼 이 새끼는 궁극적으로 무슨 좌표로 바뀌어?
S
그죠? X좌표로 바뀌어야지. 이 새끼 Y좌표인 거니까. 맞아? 코사인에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얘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X좌표니까 Y좌표로 바꿔놔야지.
마이너스.
이해해 안 해?
네.
이해해요? 그 다음에 탄젠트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그죠? 얘는 뭐야? 어떻게 돼? 생각해봐 빨리.
마이너스
얘는 이렇게 생각해 더 좋지 않아? 90도면은 곱한 게 빼기 1이잖아 이놈들아. 맞아 안 맞아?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러니 탄젠트 세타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네.
저 위에도 마이너스 어.
아니 붙일 거야 이제. 이해했어 안 했어? 일단 써놓은 거고. 그 90도 회전 이동은 y는 x가 낑겨 있으니까 생각을 y좌표야 x좌표야 x좌표야 y좌표로 먼저 바꿔놓고 그리고 부호 생각하라고. 이 새끼 무슨 좌표니까 y좌표잖아. 이해했어 안 했어? y좌표. 그러면 일로 오면 맞죠? 이렇게 오면 안 바뀌잖아. 이해해 안 해? 그럼 그대로 플러스가 되는 거지. 이해했어? 그 다음에 얘는 어때? 이쪽에는 x좌표잖아. 일로 오면 부호가 바뀌잖아. 그지? 그러니까 빼기를 달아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이해했어 안 했어? 뭔 말인지 알겠어? 이해하노? 되지? 어이구. 이야! 이야! 자, 모두 해봐. 집에 가서. 파이 빼기 세타, 파이 빼기 세타, 숙제야. 알겠지? 똑같이 해서 정리해와. 그 다음에 또 사인에 파이 더하기 세타, 코사인에 파이 더하기 세타, 탄젠트에 파이 더하기 세타, 요 정도 생각 정리해서 오세요. 알겠지? 됐어? 자, 각변환 1번. 자, 다음 2번. 각변환 2번. 이제 공식으로 했던 거 기억나지 옛날에? 맞죠? 어떻게? 여기 사인, 이제 코사인, 탄젠트인데 요 각이 2n 파이 아니죠? 이렇게 하자. 2분의 파이 곱하기 n 플라 마이너 세타. 맞죠? 각변환 공식 할 때 기억하죠? n이 뭐면? 짝수. 맞지? n이 짝수면 사인은 그대로 뭐? 사인, 코사인도 그대로 코사인, 탄젠트도 그대로 탄젠트라 쓰죠. 그리고 다 뭐만 갖고 오는 거야? 요 자리는. 요 자리는 다 세타만 갖고 오는 거야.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알겠어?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다 세타만 가져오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 새끼의 부호를 결정해 주는데 부호는 누구? 이 새끼. 저 동경의 위치에 따른, 뭐에 따른?
그치.
동경 위치에 따른 원함수의 부호를 갖고 오면 돼. 뭐라고? 원함수의 부호. 아까 그걸 빼먹고 왔네. 삼각함수 정의에서 삼각함수 부호 기억하지 얘들아? 여기 모두 플러스지? 여긴 사인만 플러스고 코사인만 플러스고 탄젠트만 플러스라고. 알겠어?
바꾸면
바뀌었네. 얼사탄코. 맞지 얘들아? 그래도 오늘은 좀 기쁜 날이죠. 내일 쉬잖아. 선생님이 컨디션이 어제 돌아왔어요. 어제. 나 진짜 한 목요일 한 낮 3시까지 죽는 줄 알았어요. 힘들어가지고. 왜 힘들어?
5시간부터
너네는 상관없지만 지인이 어제 봤지? 선생님 일찍 나오는 거. 월화수는요 7시에 학원 왔어요. 7시에. 와, 그래서 집에 퇴근하면 막 11시, 12시인 거야. 힘들었겠지. 그러니까 갑자기 사이클이 바뀌니까 죽겠는 거야 막. 그래서 막 멍 때리고 막 머리를 막 옛날에 진짜 담배 하루에 한 두 갑씩 필 때처럼 막 멍 해가지고. 근데 목요일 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그래갖고 3시 한 45분쯤에 10분만 자야지 했는데 4시 55분에 학생이 와서 깨운 거야 나를. 근데 니네 그런 기분 있죠? 너무 단잠. 너무 꿀잠을 잔 거야. 그 이후로 갑자기 컨디션이 살아나기 시작을 한 거야. 아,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랬다고요, 고객님들. <laughs> 자, 이해했어? 또 원함수의 부호를 여기다 달아주면 되는 거야. 원함수의 부호, 이게 뭔 말이야? 만약에 이 새끼가 3, 4분면 각이었어. 그럼 사인의 이거는 그냥 사인 세타인데 사인이 3, 4분면이 마이너스지? 빼기를 달아주면 된다고. 변환하고. 이해했어? 그 다음에 n이 odd면 어떻게 돼? odd. 홀수면 사인은 뭐로? 코사인. 코사인은 뭐로?
사인.
사인. 탄젠트는 뭐로? 탄젠트 분의 1로 바꾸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연습을 그냥 몇 개나 해보자. 그냥 편하게 그냥 이렇게 할게요. 90 곱하기 3 빼기 세타. 60분법으로 해보자. 그럼 90 곱하기 홀수지 얘들아. 90 곱하기 홀수니까 뭐로 바꾸고?
3,
코사인이고 그냥 세타 갖고 오라고. 알겠어? 그리고 몇 사분면이야? 3, 4분면이니까 빼기 달자고. 이해했어 안 했어? 이렇게 기계적으로 하라고. 알겠죠? 아까 그건 연습해야 돼. 됐죠? 예. 자, 그래서 삼각함수 정의단은 끝났고 지운다. 자, 이제 6번 삼각함수 그래프. 자, 얘는 좀 가볍게 시작합시다. sin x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요? sin x 그래프. 이제 원래 설명해줘야지 그래도. 이게 뭐예요?
아니요.
단위원이에요. 1이죠. 이해했죠? 각을 측정할 때 이게 뭐야? 시초선이라고. 무슨 선? 시초선. 자, 요렇게 해서 요각이 x예요. 알겠지? 요각이 x고 내가 뭘 하는 거야? sin x를 그리겠다고. 너무 크게 그렸네. 크게 그려야 되네. 이해했어? 자, 여기가 y죠. 자, 지금 x 한 어느 정도 돼 보여요? 4분의 파이 정도 돼 보여요? 맞아 안 맞아? 여기가 지금 x지?
네.
그게 단위원 1이기 때문에 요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요게 sin x지 그대로.
네.
이해해 안 해? 그럼 그걸 이렇게 찍어주는 거죠. 요 그대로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럼 x가 90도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와서 여기 찍히죠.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넘어갔어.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면 어때요? 이렇게 와서 찍히고.
이게 지금 2분의 파이라고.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2분의 3파이고, 여기가 2파이고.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지? 그러니까 봐봐. 이게 앵글이라고. X라고. 각의 크기가 X라고. 그러면 요 길이가 사인 X가 길이가 어때? 점점 90도까지 점점 커지지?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해했어 안 했어? 그리고 다시 길이가 내려가죠. 어차피 양수 맞죠? 그리고 저쪽에 사인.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이해해 안 해요? 그러니까 올라간 거하고 내려간 거하고 똑같아야지. 모양이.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하지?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어때요? 요 길이 얘 음수값이죠. 그대로 또 대응시키면 되죠. 밑에 있잖아. X축 밑에. 음수값이잖아. 그죠? 그래서 또 어떻게 그려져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죠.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sin x 그래프가. 이해했어 안 했어? 이게 그려지는 원리예요. 이해하죠? 이해하죠? 오케이. 자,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고 나면 첫 번째 뭘 알아야 돼요? 정의역 알아야죠. 지금 보니까 정의역 실수 전체 인정? 맞죠? 정의역. 그 다음에 치역은 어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돼서 이 새끼가 뭐야? 최소, 최대라고 부르죠. 삼각함수에서. 이해하냐 안 하냐? 또 특징은 뭐 있어요?
주기
주기함수죠. 주기함수. 주기가 얼마야? 지금 보니까 한 바퀴죠?
2
그러니까 2파이죠. 이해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무슨 함수예요?
기함수
선대칭 함수도 되고, 맞죠? 선대칭, 점대칭 함수 다 되네.
정수 네.
맞죠? 그러니까 이런 선의 선대칭이에요.
네.
맞아 안 맞아? 그죠? 선대칭에다가 선대칭 주기만큼 더하면 선대칭이네.
네.
맞아 안 맞아? 하나 잡고 주기만큼 더하고 빼고 한 데서 선대칭이에요. 이해돼 안 돼?
2분의 저게 아니에요.
주기 반. 주기 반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처음에? 주기 반만큼 더한 게 선대칭이죠. 이해했어 안 했어?
네.
이해했어?
네.
네. 그 다음에 이런 점에 다 점대칭이지? 이거에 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합시다. 점대칭, 선대칭 하는 얘기는. 이해했어? 자, 그리고 이 주기는 표현법이 뭐죠? F에 뭐라 쓰면 돼?
2 마이너스 x.
X 더하기 2파이는 fx라고 쓰면 되죠.
네.
이해해야 해. 이렇게 가는 거 참이지? 이렇게 가는 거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요.
거짓이죠. 이해해야 해. 주기가 파이인 것도 얘를 만족을 시키긴 하지.
네.
이해해야 해. 그러니까 얘만 보면 주기가 파이인 것도 얘를 만족시키긴 하기 때문에 얘이면 얘야는 틀렸어요. 알겠어?
네.
최대 주기가 2분의 2파인 거죠.
최대 정수.
최대 주기가 2파이. 됐니?
네.
알겠죠? 오케이. 사인 그래프 알겠지?
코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돼요? 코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도 원리대로 해보자. 자, 이렇게 있고. 자, 코사인 그래프는요, 얘가 시초선이에요. 얘가 무슨 선이라고? 시초선. 알겠지? 얘가 시초선. 내가 그냥 암기시킬까 하다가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그래 또 이거 건드려서 내면 또 어떡해 해서 그냥 하는 거예요. 낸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알겠죠? 예. 옛날 거 보면 하나 뒤져보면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얘가 시초선이야. 그럼 어디가 x야? 어디가? 이렇게 해서 요게 또 x예요. 이해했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지? 이렇게 내려버리면 이번에 뭐가 코사인 x야? 요만큼이 코사인 x죠. 이해해 안 해? 1분의 코사인 x. 그지? 이해하노? 대답 모드. 쉽냐? 이렇게 되네. 이해하지? 그러면 여기는 2분의 파이, 여기는 파이, 여기는 2분의 3파이, 여기는 2파이 이래 되죠? 맞죠? 그러면 x가 증가하니까 x가 빵일 때는 그냥 이 길이가 코사인 x네. 그죠? 그래서 코사인 빵이 얼마야? 코사인 빵이 1이죠. 맞아 안 맞아? 코사인 90도 하니까 요 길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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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서 빵 되지. 그래서 빵 되고 다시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내려서 요게 코사인 값이기 때문에 파이일 때는 빼기 1 되고, 이해 안 해? 다시 0 되고 다시 1 되고. 이해했어? 그럼 길이가 줄어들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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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죠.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하지? 이해하죠? 예, 성질은 똑같죠? 사인이랑. 알겠죠? 자, 여기에 선대칭이죠. 우함수네. 코사인은. 그래서 그럼 다시 역시 주기 반 더해주면 선대칭이에요. 맞냐 안 맞냐? 이런데 점대칭이죠? 이해하지? 오케이. 또 주기 반 더해주면 점대칭이에요. 알겠냐 모르겠냐? 이해했어요? 응. 자, 3번 탄젠트 x. 무슨 x? Y는 탄젠트 x. 탄젠트 x는 어떻게 그릴까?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가 y예요. 알겠죠? 여기가 x. 자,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자, 이렇게 돼 있죠. 맞지? 네. 자, 여기를 또 시초선으로 보는 거예요. 탄젠트는요. 알겠죠? 여기를 시초선으로 볼 거고, 요렇게를 x로 볼 거고, 요렇게도 x로 볼 거예요. 이해됐죠? 자, 이건 뭐냐면 이쪽으로 가면은 플러스 90도까지, 이쪽으로 가면 빼기 90도까지죠. 이해 안 해? 이해했지? 네, 그래서 가운데 놨고 2분의 파이와 빼기 2분의 파이를 그려놨어요. 이해했어? 됐죠? 그럼 탄젠트 x는 이렇게 내려버리면 탄젠트는 얘분의 얘잖아. 그러니 이렇게 길이로 찍을 수가 없지 지금. 그래서 어떻게? 닮은 도형에서는 탄젠트 값이 똑같잖아. 삼각함수 값은요. 맞아? 그래서 요각에 대한 요 삼각형의 탄젠트 값이나 이 탄젠트 값이나 똑같지? 그럼 여기가 1이기 때문에 요만큼이 탄젠트 x가 되죠. 이해해 안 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저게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이해 안 해? 알겠어? 각이 더 커졌어? 그죠? 그럼 걔가 이렇게 와서 찍히는 거예요. 이해하죠? 그러니 계속 커져가면 한없이 커지죠? 탄젠트 90일 때는요, 얘랑 평행할 테니까 값이 없네. 값이 없잖아. 한없이 커지잖아 그냥. 맞죠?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예요. 이해했어 안 했어? 뭔 소리인지 알겠어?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래서 탄젠트는요, 자, 1번 뭐야? 정의역은 뭐가 될 수 없어요. 이런 게 될 수가 없네. 맞아 안 맞아?
N
그쵸? 그리고 역시 또 파이 더한 거 파이 뺀 거 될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정의역은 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가 아닌 실수죠. 알겠노? 민규야, x는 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가 아닌 실수고요. 치역은 그냥 뭐예요? 실수 전체죠. 이해해? 그리고 탄젠트는 주기가 얼마가 돼요?
5
파이가 되죠. 탄젠트 주기가 파이가 되는 건 그래프로 여기서는 못 보겠고 지금 더 쉽게 보는 방법이 뭐죠? 탄젠트는 삼각함수 정의에 의하면 뭐라고?
7
기울기죠. 파이 더하면 기울기 같죠. 원점 대칭이니까. 이해해요 안 해요?
예.
이해했어? 그럼 주기가 파이가 되는 거죠. 이해되냐? 최대 최소 없죠? 이해하노? 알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Y는 a sin 오메가 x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 봅시다. 쟤는 y는 a sin 오메가 x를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X축으로 오메가분의 b만큼, y축으로 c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이해했어?
예.
알겠죠? 주기는 뭐가 돼요? 주기. 내가 생각할 힘이 생겼어요. 선생님한테 닮은 변환을 배웠습니다. 맞죠? X자리에 오메가 x 들어갔어요. 맞아 안 맞아? 그럼 x축으로 오메가분의 1 배한 거죠. 맞아 안 맞아? 이해했어? 그러니 오메가분의 2파이가 주기인 거죠.
절대. 절대.
이해돼? 그런데 오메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절대값 쓰자고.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요? 이해하지? 네, 주기가 오메가분의 2파이죠. 그 다음에 치역이 바뀌죠?
예.
치역이 어떻게 바뀌어요? 이 새끼가 원래 마이너스 1부터 1이죠 그냥.
마이너스 1 플러스.
이해해 안 해? 맞죠? 그래서 a가 양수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c고 맞냐? A 더하기 c가 되겠죠.
예.
이해했어? 이해하지? 네. 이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y는 a 탄젠트 오메가 x 더하기 b 더하기 c예요. 맞죠? 평행이동은 똑같이 읽으면 되죠. 항상 시험장에서 얘는 너를 어떻게 평행이동했냐 그러면 딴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너가 0이 되는 값만 찾으면 x는 금방 나온다 그랬다 내가. 알겠죠? 예. 자, 얘는요 점근선을 잡고 싶어요. 점근선, 이게 중요하죠. 점근선은 아까 정의역에서 제낀 값들이 점근선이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메가 x 더하기 b는 알겠지? n파이 n파이 플러스 얼마? 얼마? 이게 점근선이었지 아까? 이해 안 해? 이걸 통으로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 이해 안 해? 뭔 말인지 알겠어? 맞잖아. 이걸 통으로 보게 되면 이런 데서 점근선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이해했지? 이렇게 해도 되고 선생님처럼 해도 돼. 알겠죠? 나는 이렇게 합니다. 주기 금방 찾을 수 있지? 주기에다가 정수배 하세요. 알겠죠? 주기에 정수배하고 첫 번째 점근선을 갖다가 붙이면 돼요. 첫 번째 점근선이라는 건 너가 2분의 파이인 값이야.
X값. 알겠어? 맞잖아. 이게 통째로 2분의 파인 게 점근선이잖아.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이걸 통으로 이렇게 하든가 이렇게 하든가 할 건데 둘 다 알아놔. 나는 밑에 거 할 거니까. 알겠지? 됐어? 되죠? 네, 끄세요. 쉬었다 문제 풀자.